네, 행정학은 한국행정학회에 따르면 국가의 살림살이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복잡 다양한 국가 운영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전체 국가 사회 간의 균형적 발전을 총체적으로 디자인하는 응용사회과학입니다. 공공정책, 조직행정, 인사행정, 재무행정, 지방자치론 등의 세부 분야로 구분할 수 있고요. 우리 가천대 행정학과는 이러한 기본적 분야는 물론이고 최근의 변화의 흐름인 과학기술에 기반한 행정을 교과과정에 새롭게 접목시키고 있습니다. 행정학은 창의적 기획능력, 합리적 문제 해결 능력, 능동적 변화 대응 능력, 그리고 견실한 업무 수행 능력을 갖춘 인재 양성에 유용한 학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천대 행정학과는 공공행정과 정책에 관련된 최신의 이론을 습득하며 실제 행정 현상을 올바르게 분석하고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할 수 있는 시각과 능력을 배양하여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역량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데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행정학과 졸업생들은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공기업 및 사기업, 국제 및 외국기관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안녕, 난 행정학과 20학번 신희진이라고 해.
안녕, 나는 행정학과 대표 귀요미 한예원이라고 해.
나는 행정학과 20학번 전성경이라고 해.
반가워. 난 개인적으로 최낙학 교수님 정책학원론 되게 괜찮았던 것 같은 게 3분 스피치라는 거 했었거든. 근데 3분 스피치가 이제 애들이 서로 자기 뭐 미래 계획이라던 거 이런 거 공유하는 게 약간 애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계기도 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비교과 프로그램은 bottom-up이라고 이제 비교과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제출하는 그런 공모전이 있어.
음. 나 모의공직 시험대회 그때 1학년 때 했었는데 되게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 아, 맞아. 모의공직 시험이 이제 딱딱한 시험 형식이 아니라 골든벨 형식으로 되게 자유로운 형식이어서 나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
맞아. 아, 맞아.
말고도 비교과 프로그램은 가천대 윈드 홈페이지 거기 들어가면 자세히 알 수 있다는 점.
응. 어.
동아리는
일단 대표적으로 여기 단장을 예원이
네,
아,
맡고 계시는 행아웃이 있습니다.
접니다. <laughs> 행아웃 들어오시면 영상 편집, 영상 촬영, 또 공모전 같은 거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많이들 얻어갈 수 있고 또 저희 같은 이쁜 선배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맞아.
행정학과 좋은 점은 일단은 저희 학과는 과방이 굉장히 넓어서 근데 시험 기간에 공부하기 되게 좋고.
아, 맞아, 맞아.
법과대학 소속으로 바뀌면서 이제 법과대학에서 많은 제휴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학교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할인 받아서 이것저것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모두 인스타에서 이제 확인해 주세요. <laughs>